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기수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빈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빈 위쪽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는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팀에서는
그냥
네.
어떻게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누구? 밀렸어요. 배성빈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출발했습니다.
1, 4, 5, 6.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기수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빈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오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민 위쪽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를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어떻게 선택?
그냥 네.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누구? 밀렸어요.
아우!
배성빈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 4, 5, 6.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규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와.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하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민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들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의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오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민 위쪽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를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그냥
네.
어떻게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누구? 밀렸어요.
아우!
배성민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 4, 5, 6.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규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빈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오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빈 위쪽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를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어떻게
그냥
네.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두고 밀렸어요.
아우!
배성빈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 4, 5, 6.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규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빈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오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빈 위쪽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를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그냥
네.
어떻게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두고 밀렸어요.
아우!
배성빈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 4, 5, 6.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기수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와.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빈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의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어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기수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빈 위쪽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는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어떻게
그냥
네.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누구? 밀렸어요.
아우!
배성빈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 4, 5, 6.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기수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와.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빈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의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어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민 1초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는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그냥
네.
어떻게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누구? 밀렸어요. 배성빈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456. 아, 역시
출발했습니다.
확실히 NTC는 어떤 선수를 먼저 밀어주고 그 선수가 러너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팀 컬러가 순간순간 바뀌는 팀이죠.
네, 그리고 저는 김규 선수가 세이버 쪽이 조금 더 올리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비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카트바디를 타면서 좋은 밸런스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버 앞에서 무너지나요?
네. 방금 전에 이재혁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 오히려 유창현 선수가 그걸 흘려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오! 와.
그런데 팀원들이 백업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거 NTC가 순간적으로 exceed 활용해주면서 포지션 잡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와, 유창현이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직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와. 아니, 네, 완전 뭔가 고립되는 느낌이었었고 언급해주셨던 것처럼 배성빈 선수가 합류하면 그래도 해볼 수
그래서 배성민 올라와요.
네.
있거든요.
이거 터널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면 선수들 다 뭉치거든요.
이재혁 그리고 뒤에 김기수가 있는데 유창현의 움직임을 살짝 틀어줬죠.
스톱!
이게 지금 통합 속도기 때문에 살짝 스타카트 잘만 걸어주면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1위부터 7위가 많이 붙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명재 선수 좀 많이 멀어요 지금.
아, 송용준이 한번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버티면서 옆쪽으로 살짝 밀린 상황. 위쪽으로 최훈이 올라오고요.
와, 이렇게 혼탁하고 몸싸움 계속 거는데 앞쪽에서 버티는 유창현도 정말 대단하네요.
쭉 올라가는데요. 유창현.
어우!
NTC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명재 선수가 지금 8등 고정 정도의 위치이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최소 1, 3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약간의 잘실수 있었던 김규 선수였었는데 이건 버텨야 됩니다.
자, 배성민 1초 버텼는데 오, 이재혁이 날카롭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3위까지 회복.
이제 팀 부스터 완성해서 에결 모드로 배성빈 선수는 들어가서 스탑도 감수하면서 들어가야죠.
아, 이거 타이어 마라톤 싸움도 정말 재밌고요. 앞쪽에 러너 싸움도 재밌고요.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제 고비. 이 틈에서는
그냥
네.
어떻게 선택?
주행에 집중, 주행에 집중 양팀.
21포인트 누구? 밀렸어요. 배성민 밀렸고 하지만 블레이즈.
1456. 아, 역시 이명재 선수가 아래쪽으로 조금 8위가 고정되는.